2차식 px에 대해서 px-2가 x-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이에요. 식을 여기다 써놨어요. px-2는 x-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에 여기서 내가 알 수 있는 거 뭐야? x에다 2를 대입해 보세요. 그러면 p0은 0이죠. 그럼 p0은 2 이렇게 나올 겁니다. 여기가 뒤에 썼으니까. 두 번째 식은요. xpx 플러스 x제곱은 x 플러스 1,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대요. Xpx x 플러스 x제곱은 x 플러스 1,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몫이 나오고 나누어 떨어진다고 합니다. 그러면 x에다가요. 얼마 집어넣어 볼까요? 마이너스 1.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얘 0이 되잖아, 이쪽은. 그러면 마이너스 1, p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은 0이 되겠죠. 또 x에다가 마이너스 2도 집어넣어 볼게요. 그러면 마이너스 2, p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4죠. 얘가 0이 됩니다. 그래서 좌변 우변 정리하면요. p 마이너스 1은 1, p 마이너스 2는 2가 나올 거예요. 자, 식을 세어볼 거야. 2차식이라고 했지. Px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될 건데요. P0이 2라고 했으니까 c 값이 얼마? 2가 될 겁니다. 그럼 이제 이거 대입해서 연립하면 되겠죠. P-1은 a-b 플러스 2가 1이래요. 그러면 a-b는 마이너스 1 나올 겁니다. P-2는요. 4a-2b 플러스 2가 2래요. 그러면 4a-2b가 0이 나올 거고요. 양변을 2로 나눠주면 2a-b가 0입니다. 그럼 이거 연립하시면 a값 나오시겠죠? A값이 어떻게 나올까요? A값은 얼마예요? 연립하면 A1 나오고요. B는 2 나올 겁니다. 그러면 PX가 아까 얼마였어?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2였죠. 그럼 A1, B2 집어넣으면 PX가 완성이 될 겁니다. 근데 문제에서 P1 값을 구하랬잖아. X에 대해 더 구해서 더하면 5 나오겠죠.